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피송입니다. 자, 지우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우예요.
네, 지우님을 지우님한테 같이 하자고 졸랐고요. 어, 뭐야 이거? 응? 뭐지? 어, 내려간다. 지우님 안녕히 계세요. 지우님도 따라 내려온다. 어, 지우님. 어, 지우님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어, 오! 이건 뭐야? 인간은 뭐지? 어? 한번 여기에 볼까? 지우님!
네?
지우님! 저 갈렸어요. 지우님! 지우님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근데 이제
오, 또 갈렸다.
무서워요.
아, 같이 가셔야죠, 지우님. 응? 지우님!
네?
같이 안 가세요?
지금 집중 중이라서 죽을 수가 없겠어요.
아, 빨리. 그냥 죽어요.
또, 죽을 뻔했는데 그냥 갔어요. 잘하네.
저 가겠습니다. 아무도 없나? 응. 와. 응, 뭐지? 여러분, 이거는 제가 좀 무서워서 늦게 될 것 같으니 잠시 멈추겠습니다. 으아, 맞습니다, 지금.
제가 깨졌어요.
어?
무섭다 해가지고.
뭐야? 에? 지우님!
네?
갑자기 버그가 생겼는데요? 봐봐요, 지우님!
그거 원래 그런 거예요.
아, 저도 알아요. 근데 이거 업데이트 안 하네. 제작,
으, 깜짝아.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작기 업데이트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역시 지우님은 무서운 걸 못하시군요.
못하겠어요.
아, 지우님 무서운 거 못하시죠, 지우님은?
네, 선생님도 못하잖아요.
아, 네. 저는 타워를 잘하고. 어, 이거 뭐야, 얘.
여기, 여기 엄청 무서워요.
야, 야, 이 바보야. 이 요리사 바보야.
거미줄에 걸리니까 갑자기 거미가
응! 얼마나 무섭다고, 이게? 그냥 안 걸리면 되죠. 안 걸리면 그만이에요, 지우님.
안 걸리고 싶은데.
하하하하.
너무 무서워요.
간다, 이압! 아! 지우님, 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우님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이 정도는 빠른 건데요.
음, 지우님, 먼저 가시죠. 저, 아, 저럼 죽는구나.
저
지우님, 시범 고맙습니다.
검정색을 밟아야 됩니다.
<coughs> 아, 지우님 말더비 했잖아요.
아, 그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아니, 검정색을 밟아야 돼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맞네.
구라치지 마세요. 제가 그걸 속겠어요?
깜빡했다.
아, 뭔 깜빡이에요.
진짜 깼어요. 이건 오랜만에 하는 거야.
어, 무한의 계단에서 떨어졌다. 진짜 끝도 없이 떨어진다.
이거 계속 죽고 있어.
지훈님! 무한의 계단 해보세요. 지훈님, 환영합니다.
저 계속 죽고 있어요, 여기서.
아, 그래요? 지훈님, 환영합니다. 나도 죽었네? 아, 지훈님, 죄송합니다. 이제 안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지훈님. 그래요, 최대한 빨리 오세요. 지훈님,
지금 저 가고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맞나요, 이거?
됐다!
얼른 가요, 지훈님. 어, 저기 손님이 한 명 계시네. 손님을 어떻게 떨어뜨리지? 그래, 내가 먼저 빨리 가면 저 녀석이 나보다 더 빨리 가려고.
떨어졌어요.
어?
떨어졌어요.
응? 그 손님이 떨어지신 거 아니고요?
그 손님이 떨어졌어요.
그 사람이? 아, 다행이네.
저 말고요.
음, 전 기다리도록. 아니요, 전 기다리지 않아요. 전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여러분, 지우님이 진짜 힘들게 왔대요. 지우님 진짜 힘들게 왔죠?
네.
아, 지우님. 어, 근데 지우님, 저희 근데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나요?
네. 할 수 있어요.
아, 봐봐요! 여기도 저 좀 어려워요.
아, 여기서 나오잖아요.
응.
시장을 따라가면 되니까 저 뒤 따라와요.
넵.
근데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어딨어, 이 녀석. 메롱. 나 이제 이 녀석 안 무서워, 별로.
저 이제 성공했습니다.
아!
아주 쉽게 말이요.
지우님, 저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무섭네요.
아, 지우님!
네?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거 제가 깨준 건데요.
음, 그렇군요. 지우님!
일단은 계속, 이야! 이게 뭐야!
뭐요? 어떤 게요?
해골이 막 돌아다니고 있어.
응? 해골이요? 어, 그냥 밟아버려요.
밟으면 죽어요.
응? 진짜요? 나 한번 밟아봐야지. 응? 근데 저건 뭐지? 어, 뭐야? 아, 여기 다들 죽는구나. 아닌가? 응, 내가 착각한 건가?
차키를 찾으라는데.
뭐야, 이거? 차키요? 어? 어, 저 버튼 뭐야? 응?
안녕하세요.
해골에, 에? 어, 무서워. 응?
얍.
뭐야, 이거?
음. 나 촐싹거리는데 너무? 음.
이제 들어왔어.
어, 이게 뭐야? 어, 이 친구가 나한테 이걸 준 건가? 고맙다, 친구야. 으차, 으차.
전 지금 올라가는 중이에요.
으아.
엘리베이터 타고.
음, 그래요? 엘베?
엘베.
저도 엘베 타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거 왜 이렇게 느려?
그냥 점프해서 가는 게.
근데 지훈님, 거기 뭐라고 쓰여있지는 않나요?
네? 그건 잘 못 봤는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뭐 아무 이상 없는 엘리베이터네. 근데 이거 좀 고장난 것 같은데?
도착!
아닌가? 아니겠지?
안 돼, 죽었다.
음, 좀 무서운데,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커다래.
와, 이때다! 야, 아하하하하.
죽었어요. 큰일.
나는 실패작이래. 주님, 저 죽었습니다.
저 이것 좀 도와주세요.
어떤 거요?
요거요.
음, 서로 돕고 살아야 되나요, 근데?
저도 아까 무서운 거 깨졌잖아요.
에이, 알겠습니다. 지훈님!
네?
이제 얼른 해요. 어, 갈겨. 어, 지훈님도 같이 죽었네.
갈겨 죽었다.
근데 지훈님, 아까 전에 저기 저한테 죽었을 때 바주카를, 어!
네?
이거 뭐야? 어! 살 수 있나? 어, 지훈님!
네?
저, 저 일 인칭으로 해야겠어요.
일 인칭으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은데.
어, 진짜네? 어. 오, 빨라진다. 어, 이건 좀 느린데. 오, 뭐야? 아, 아, 너무 어려워요.
갈려 죽었어요.
저도요. 전 갈겨서 죽었어요. 음, 여기서 어려워요. 여기서 너무 어려운데요? 음, 참트 도전하겠습니다. 자, 세 번, 세 번의 기회가 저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어, 자, 이제 기회 두 번 남았고요. 이거 못하면은 이 편으로 돌아오, 한 번 남았고요. 이거 못하면은 이 탄으로 돌아옵니다.
저 성공할 것 같은데.
저도 성공할 것 같은데. 어, 안 돼.
안 돼! 맨 마지막에서 떨어졌어요!
안 돼. 나도, 나도, 난 죽기 싫어요. 난 죽기 싫어요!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